여러분, 혹시 건버드라는 게임 기억하시나요? 구십 년대 오락실을 그야말로 뜨겁게 달궜던 명작 슈팅 게임이죠. 이게 그냥 총알만 피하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정말 매력적인 주인공들이랑 같이 하늘을 나는 특별한 경험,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보통 슈팅 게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막 멋진 전투기, 우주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요, 만약에 그 차가운 비행기가 아니라 각자의 소원을 가진 주인공, 바로 여러분 자신이 되어서 하늘을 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건버드는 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건버드가 다른 슈팅 게임이랑 확 다른 점이요. 바로 캐릭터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깡통 비행기가 아니라 저마다의 꿈이랑 스토리를 가진 주인공들이 직접 날아다니는 거죠. 자, 첫 번째 주인공부터 만나볼까요? 바로 이 귀여운 마녀소녀 마리온입니다. 이 친구의 소원이 뭔지 아세요? 진짜 어른 마법사가 되는 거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소원을 이루려고 마법 거울을 찾아 떠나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아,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로봇 병사 발너스입니다. 생긴 것처럼 엄청나게 강한데 정작 이 친구의 간절한 소원은 딱 하나예요. 바로 사람이 되는 것. 아, 뭔가 좀 찡하지 않나요? 기계 몸에 갇혀서 인간이 되길 꿈꾸는 거죠. 스토리가 진짜 재밌어요.
자, 보세요. 마녀도 있고 로봇도 있고 심지어 세상을 구하려는 도사까지 캐릭터들이 정말 다양하죠? 이렇게 각자 다른 소원을 가진 영웅들이 마법 거울이라는 딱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모험을 떠나는 그런 이야기인 겁니다, 건버드는.
자, 그럼 이제 진짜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모험, 건버드 일입니다. 딱 보면 조작은 되게 간단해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에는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비밀 규칙이 숨어 있다는 거.
조작법은 진짜 쉬워요. 버튼 딱 두 개. 그냥 누르면 총알 나가고 꾹 누르고 있으면 모아서 쏘는 차지 샷, 그리고 위험할 때 빵 하고 터트리는 폭탄. 완전 직관적이죠? 그리고 당연히 피 아이템 먹어서 파워업하는 거. 이건 뭐 슈팅 게임의 국룰이잖아요.
그렇게 피를 계속 먹다 보면 마침내 최대 파워에 딱 도달하는 순간이 오죠. 와, 그때 그 화력, 화면을 그냥 꽉 채워버리잖아요. 진짜 내가 무적이 된 것 같고 이제 뭐 다 깼다 이런 생각이 딱 든다니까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음, 만약에 이 무적 파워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땡, 사이큐 개발진들이 파놓은 함정에 제대로 빠지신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탄소 제한이라는 숨겨진 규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 파워가 무한이 아니라는 거죠. 총알을 막 신나게 쏟아보면 어느 순간 툭 하고 파워가 한 단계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막 쏘기만 하면 안 되고 중간중간 차지 샷으로 총알을 아끼거나 피 아이템을 계속 챙겨 먹어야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게 초보랑 고수를 가르는 첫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여러분의 첫 파트너는 누가 좋을까요? 일단 초보자라면 유도탄이 있는 마리온이 딱이죠. 좀 기술적인 플레이를 원한다? 그럼 총알을 지우는 양양. 닥치고 공격 스타일이면 발너스. 한 방에 강력한 걸 좋아하면 테츠. 그리고 스피드랑 파워를 둘 다 원하면 애쉬. 진짜 취향대로 고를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다 깨잖아요? 그럼 진짜 도전이 시작됩니다. 바로 전설의 이 주차. 개발자들이 대놓고 이건 절대 못 깨게 만들 거다라고 했을 정도예요. 그냥 어려워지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다른 게임이 돼버리는 그런 미친 난이도죠. 자, 그렇게 건버드 일이 큰 성공을 거두고 사 년 뒤에 이 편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일 편 재탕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됐습니다. 훨씬 빠르고 훨씬 공격적이고 뭐랄까 훨씬 더 멋있어졌어요.
일 편이랑 이 편은 게임 철학 자체가 달라요. 일 편이 어떻게든 살아남아라 였다면 이 편은 위험하게 플레이해서 점수를 뽑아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생존 게임에서 점수 경쟁 게임으로 디엔에이가 아예 바뀌어버린 거죠.
그 변화의 핵심이 바로 이 파워 게이지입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적을 때리면 게이지가 차올라요. 그리고 이 게이지를 써서 엄청 센 차지 샷이나 아예 새로 생긴 근접 공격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결국 계속 공격해, 그럼 더 세게 때릴 수 있어 라고 게임이 말하는 거죠.
심지어 폭탄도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 나이스 봄이라는 시스템인데 이게 진짜 재밌어요. 적 총알에 거의 맞을락 말락할 때 바로 그 순간에 폭탄을 쓰면 그냥 폭탄이 아니라 훨씬 강력한 폭탄이 터지면서 주변 총알이 싹 다 점수로 바뀌어요. 이야, 진짜 위험할수록 보상이 커지는 딱 건버드 투다운 시스템이죠?
점수 제대로 뽑고 싶다? 그럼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메달이 반짝일 때 먹어서 점수 뻥튀기 하는 체인 보너스. 둘째, 폭탄 꾹 참고 아홉 개 모아서 터트리는 맥스봄 보너스. 마지막으로 스테이지에 숨겨진 항아리 깨서 보석 와르르 먹기. 전부 다 얼마나 아슬아슬하게 완벽하게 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죠.
캐릭터들도 이 새로운 시스템에 맞춰서 싹 바뀌었습니다. 돌아온 마리오는 총알을 사탕으로 만들고요. 알루카드는 묵직한 파워형, 발피로는 근접 공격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타비아는 채찍으로 총알을 지워버리고 헤이콥은 아예 램프의 요정 지니를 불러내죠. 이 새로운 시스템이랑 캐릭터들 조합하는 재미가 와, 엄청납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건버드 시리즈는 우리한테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스타일의 비행을 보여주는 셈이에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비행을 선택하시겠어요?
건버드 일은 뭐랄까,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가는 즐거움이 있는 모험 같아요. 반면에 건버드 투는 위험 속에서 완벽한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그런 화려한 도전이죠. 규칙을 마스터할 것인가 아니면 규칙을 파괴할 것인가. 여러분은 모험가 타입인가요? 아니면 점수를 쫓는 score chaser 타입인가요?
이제 여러분의 모험이 시작될 차례입니다. 이 매력 넘치는 영웅들 중에 여러분의 파트너는 누가 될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하늘에 여러분만의 전설을 써내려 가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